생전에 스티브 잡스는 소크라테스와 한나절을 보낼 수 있다면 애플이 가진 모든 기술을 줄 수 있다고 했다. 잡스에게는 애플의 모든 기술을 줘버려도 그보다 더 많은 것을 다시 얻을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다. 철학자의 통찰력을 받아 시선의 높이를 최고도로 높이면 지금까지와 비교할 수 없는 큰 성취를 이룰 수 있다고 여긴 것이다. 일상을 반복적으로 살아가는 개인은 각자가 가진 시선의 높이 이상의 성취를 해낼 수 없다. 시선의 높이가 부와 삶의 질을 결정한다. 철학적 시선은 인간이 지적으로 가질 수 있는 시선 가운데 가장 높다. 시선이 높아지면 영향력과 통찰력이 넓어지고 관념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자유의지가 발현된다. 이는 곧 세상을 살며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창조적 기술로 이어진다. 잡스는 그 비밀을 알았던 것이다.